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제십이 회 고 전태용 추모배 파크 골프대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뜻깊은 행사의 사회를 맡은 목포시 파크골프협회 총무이사 이충식,
교육이사 강영미입니다.
지금부터 제십이 회 고 전태홍 시장의 추모배 파크골프대회 개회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먼저 개회선언이 있겠습니다. 개회선언은 목포중앙새마을금고 이사장이신 본협회 박영대 상임부회장님이 해주시겠습니다.
아, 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본협회 상임부회장을 맡고 있는 박영대입니다. 아, 지금부터 제십이 회 고 전태홍 시장, 시장 추모배 파크골프대회 개회식을 선언합니다.
네, 다음은 국민의례 순서입니다. 국민의례는 국기에 대한 경례, 애국가 제창, 묵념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일어나서 단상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 있겠습니다. 반주에 맞춰서 일 절만 하겠습니다.
이어서 순국 선열 및 호국영령 그리고 목포시 파크골프 발전에 기여하시고 저희들과 함께 하시다가 먼저 저 하늘의 별이 되신 영령들에 대한 묵념을 하겠습니다. 묵념 시작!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공사 다망하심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 귀한 발걸음을 해주신 분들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소개할 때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희망찬 도약, 청년이 찾는 큰 목포, 박홍률 목포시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대한민국 제이십이 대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간사이신 더불어민주당 김원이 국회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모든 시민이 행복한 풍요로운 목포, 시민의 뜻을 대변하고 계시는 목포시의회 조성오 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체육으로 하나 되어 더 높이 더 멀리 목포시 체육회 김성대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목포시 파크골프 발전의 전도사 전라남도의회 전경선 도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건강한 전남, 행복한 전남, 전라남도 파크골프협회 박경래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어, 코미디언 이경규 씨가 저는 오신 줄 알았습니다. 죄송합니다만은 호남 유일의 파크골프 용품 생산기업 세븐스타 이경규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다음은 고 전태홍 시장님의 유족을 대표해 손자이신 남경자동차 운전 전문학원 전재영 대표님께서 귀한 자리 해주셨습니다. 전라남도의회 운영위원장이신 박문옥 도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전라남도의회 최선국 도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목포시의회 이동수 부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목포시의회 관광경제위원장 송선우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목포시의회 도시건설위원장 최환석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목포시의회 최원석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목포시의회 최지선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전 목포시 파크골프협회 회장이신 장성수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상으로 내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본협회 신춘식 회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네, 굉장히 무덥죠? 그냥 편안한 자, 에, 자리에서 이렇게 에, 오늘 회원님들 맞이하니까 저 역시 좀 들뜬 기분입니다. 어, 모두 모두 안녕들 하셨죠?
존경하는 동호인 여러분, 그리고 선수단과 내 귀빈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유난히도 무더웠던 금년 여름이 멀어져 가고 있습니다. 민족 대명절 추석을 앞두고 개최되는 제십이 회 고 전태홍 시장님의 추모회 파크 골프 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희망찬 도약, 청년이 찾는 큰 목포를 만들기 위해 애쓰시는 박홍률 목포시장님, 더불어민주당 김원이 의원님, 목포시의회 조성오 의장님, 그리고 이동수 부의장님, 전라남도 체육회 김성대 회장님, 정경선 도의회 의원님, 전라남도 파크골프협회 박경래 회장님, 그리고 본 대회를 주관을 해주시고 매년 이 대회를 위해서 협조를 아끼시지 않는 고 전태홍 시장님의 손자 전재용 사장님의 참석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에, 조금 사회자께서 우리 의원님들을 다 소개를 일일이 해드렸는데 제가 또 하기는 그렇습니다. 오늘 참석해 주신 의원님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십이 회 전태홍 목포, 아, 전태홍 시장님 추모 파크골프 대회가 열리는 특별한 날입니다. 고 전태홍 시장님께서는 전국 최초로 부주산 파크 골프장을 건립하시어 시민들의 사랑받는 운동으로 자리매김하는 데 큰 업적을 남기셨습니다. 오늘의 대회를 통하여 전 시장님의 업적을 기리고 추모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대회에 출전하시는 선수 여러분은 그동안 다져온 실력과 전략을 알차게 준비해온 만큼 최선을 다하고 화합의 친목을 다지는 행복한 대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번 대회를 준비해 주신 전재용 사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대회 준비에 애써주신 협회 임원과 이사님들 노고에 감사를 드리고, 어, 오늘 선수 여러분과 심판 모든 분들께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 전태홍 전 목포시장님을 추모하고 유족에게 감사의 말씀과 오늘 대회에 어려운 선발전을 거쳐서 참가하신 선수 여러분들의 건투를 기원하셨습니다. 다음은 봉사다망하심에도 불구하고 참석해 주시고 또 축사를 해주실 분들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먼저 박홍률 목포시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반갑습니다. 박홍률 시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사 다시 드립니다. 예, 우리 존경하는 신충식 파크골프 동호인 회장님을 비롯해서 임원 여러분들께서 이 좋은 행사를 잘 마련해 주셨습니다. 아, 그리고 어, 파크골프 동호인 여러분, 오늘 약간 습기가 있고 비가 옵니다만은 그래도 어, 파크골프 하기는 아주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 날을 잘 잡으신 것 같습니다. 우리 전태홍 어, 시장님 추모배 파크골프 대회가 어느새 열두 번째 열리고 있습니다. 전태홍 시장님께서는 민선 사기 시장님을 하셨는데 그때 당시 아, 일본을 가보고 또 다른 지역을 보면서 아, 한국에도 파크 골프장을 하나 열면 좋겠다 해서 여기에 둥지를 틀어주셨습니다. 그때는 십팔 월로 시작을 했죠. 그 후에 오, 육, 오 기 우리, 우리 정종덕 시장님께서 관리를 잘해 주셨고 또 민선 육 기에 또, 또 저도 관리를 열심히 했고 어, 그러면서 어, 이쪽 우측에 있는 이쪽에 나인홀을 더 늘렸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십칠 홀이 돼 있고 어, 그러면서 칠 기에서도 관리를 잘 해주셨고 지금 팔 기가 왔습니다. 아, 사실 우리 팔 기에서는 어, 우리 김원이 국회의원님과 아, 전라남도 의원분들 또 그리고 목포시의회와 협력을 해서 어, 어쨌든 파크골프 동호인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으니까 시민의 건강을 위해서 어쨌든, 어쨌든 간에 예산이 어렵고 힘들어도 어, 파크골프장을 두 군데 정도는 만들어야 되겠다 하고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것이 에, 여러분들 금호장례식장 밑에 그 빈터가 대연 공원입니다. 거기에 십팔 홀짜리를 만들려고 추진을 하고 어, 기본 기초예산을 가지고 어, 이제 막 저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만은 거기에 또 개인 또 토지들이 있어요. 그 개인 토지들을 어, 매수하고 하는데 지금 애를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지장물이 항상 있어요. 이렇게 무슨 일을 하려, 하려다 보면은. 그리고 또 한 군데는 어, 옥암동 수변공원이라고 이 부주동 건너편에 영산강 지류에서 나오는 수변공원 있죠. 그쪽으로 또 한 십팔 홀을 만들려고 우리들이 기획하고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양쪽만 되면은 우리 시민들의 그리고 건강, 웰빙 하는 데는 문제가 없지 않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우리 신충식 회장님이 아까 우리 목포의 파크골프장 현황을 보이니까 여기가 사실상 이십칠 홀이고 그리고 사막도 또 저쪽에 북항, 북항 또 상동 어, 버스터미널 앞에 한국병원 앞에 등등 하면 이것까지 하면은 우리가 총 나인홀짜리를 전부 더하면은 구십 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계속해서 이렇게 늘려왔죠. 어, 그리고 여수 같은 데가 아, 십팔 홀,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구 홀씩이 다 돼 있습니다. 이제 하수인이 엄청나게 크게 조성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목포시는 어, 우리 파크골프 동호인들을 위해서, 시민의 건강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우리 파크골프장도 관리하고 또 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시민을 위해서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어, 우리 고 우리 예, 전태홍 전 시장님의 뜻을 잘 기리면서 건강하게 살아갑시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 전태홍 목포시장님을 추모하고 오늘도 멋진 대회가 되기를 축원하셨습니다. 시장님 감사합니다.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김원이 국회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아따, 박수 치려면 세게 쳐주시오. 네, 반갑습니다. 목포 국회의원 김원입니다. 요즘 어, 국회 산자위 민주당 간사를 맡아서 정말 정말 죽을 둥 살둥 고생하고 있습니다. 정말 일이 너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목포에서 파크골프 우리 전태홍 시장님을 추모하는 파크골프 대회가 열린다는 얘기를 듣고 다 열일 제쳐놓고 튀어왔습니다. 저 잘했죠? 반갑습니다.
어, 전태홍 전 목포시장님을 진심으로 추모드리고요. 그 유가족들께도 감사해 이런 대회를 계속 어, 유지시켜 나가는 데 대해서 유가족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오늘 대회 준비해 주신 우리 신춘식 회장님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음, 지금 목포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우리 박홍률 시장님 중심으로 해서 목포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두 곳의 파크 골프장을 빨리 개장해서 목포가 대한민국, 전남을 넘어서 대한민국의 파크 골, 파크 골프의 메카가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축사 끝!
멋진 의정활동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목포시의회 조성호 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시의회 의장 조성우입니다. 제십이 회 고 전태홍 시장님 배 파크골프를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오늘 멋진 행사를 준비해 주신 신충식 회장님을 비롯한 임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청년이 찾아온 목포 노인복지에 열정적으로 시정을 이끌고 있는 박홍률 시장님, 더 큰 목포 발전을 위해서 김원이 의원께서는 이천오 년도 이십오 년도 국비 육천이백칠십삼억 원을 확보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또 도정을 열심히 이끌고 계시고 있는 우리 박문호 운영위원장님, 전경선 도의원님, 최성국 도의원님, 이동수 부의장님, 송선우 관광경제위원장님, 최한석 도시건설위원장님, 최지선 의원님, 전숙 의원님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고 전태영 시장님께서는 파크골프 전국에서 제일 초에 건설을 하셨고 파급 효과에 굉장히 노력을 하셨습니다. 방금 시장님께서 말씀드린 것 같이 그런 파크골프장이 어, 진행될 수 있도록 시의회에서도 우리 파크골프 활성화를 위해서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의장님 감사합니다. 이어서 목포시 체육회 김성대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목포시 체육회장 김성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전태영 시장 추모를 기리는 대회로서 존경하는 파크 골프 동호인 여러분, 오늘은 성적에 연연하지 마시고 친목과 화합을 도모하는 뜻깊은 대화의 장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전남도의회 전경선 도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남도의회 전경선 의원입니다. 어, 오늘 고 전태홍 시장배 파크골프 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이런 날을 기해서 또 돌아가신 우리 전태홍 시장을 좀 기리고 또 오늘 어, 파크골프를 통해서 여러분들 건강도 되찾는 그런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마 여러분들이 힘이 상당히 큰 것 같아요. 어, 우리 시 재정도 많이 어렵고 국가의 예산 삭감에 따라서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우리 박홍률 시장께서 파크골프 동호인들한테는 이렇게 팍 이렇게 퍼주신 것 같아요. <laughs> 우리 박홍률 시장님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네. 그리고 저 일전에 장성수 회장님이 회장하실 때에도 뭐 커피 한 잔 사준다고 불러서 돈 내놔라 그러고, 또 신충식 회장님도 똑같이 더 커피 한 잔 사준다고 불러서 돈 내놓으라 하고 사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도 우리 도에서 조금이라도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편의 제공을 하기 위해서 어, 조그만 예산이라도 도에서 금고라도 털어서 가져와서 투자를 좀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하신 우리 박문옥 위원장님 그리고 어, 최선국 의원 저와 함께 또 우리 김원이 국회의원이 그 주범입니다. 주범. 같이 해서 도에서 금고라도 잘 털어와서 파크골프장에 투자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전경선 도의원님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축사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삼십칠 개 클럽 천팔백오십 명의 회원 중 대회에 참가한 이백오십육 명의 선수를 대표해서 선수 선서가 있겠습니다. 선수 선서 두 분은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엠지클럽의 정영록 회원님과 부주산클럽의 양미숙 회원님이 해주시겠습니다. 참가 선수 여러분은 모두 일어나셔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수 여러분은 대표 선수가 선서하고 오른손을 들면 선수 여러분도 다 같이 오른손을 올리고 선서하고 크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선수 선서.
선서. 우리 선수 일동은 제십이 회 고 전태홍 시장 추모배 파크골프대회에 참가함에 있어 다음과 같이 선서합니다.
하나, 선수 일동은 대회 규정을 준수하고 심판의 판정에 따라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한다.
하나, 본 대회를 통하여 심신을 단련하고 파크골프협회 회원의 화합을 열어갈 수 있도록 대회에 적극적으로 동참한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
선수대표 정영록,
양미수.
차렷 경례.
네, 우렁찬 선서였습니다. 선수 여러분 앉아주십시오. 다음은 대회 서막을 장식해 주실 시타가 있겠습니다. 시타는 박홍률 시장님, 김원이 국회의원님, 조성호 의장님, 김성대 체육회장님, 이렇게 네 분이 홀인원에 도전해 주시겠습니다. 네, 먼저 박홍률 시장님께서 홀인원에 도전하시겠습니다. 네, 아, 시장님 살짝 빗나갔습니다. 네, 시정에 바쁘셔서 충분히 이해합니다. 다음은 두 번째로 김원이 국회의원님 홀인원에 도전하시겠습니다. 와, 네, 국정에 바쁘신 걸로 제가 이해하겠습니다. 이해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음은 두 분 보셨죠? 의장님 삼 세판 세 번째로 조성호 의장님께서 홀인원 도전입니다. 네, 너무나 아쉽습니다. 다음을 기대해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목포시 체육회, 체육인의 명예를 걸고 회장님이신 김성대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웃지 않습니까? 아깝습니다.
예, 만만치가 않습니다. 예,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어, 전경선 도의원님께서 홀인원에 도전입니다. 네, 오, 아깝습니다. 한 표입니다. 만약에 홀인원 했으면은 아이스크림을 쏘실 텐데 아깝습니다. 네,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파크 골프 동호인의 자존심을 걸고 전남도 협회장이신 박경래 회장님의 홀인원이 있겠습니다. 네, 음에 못 본 것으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비록 홀인원은 못하셨지만 고생하신 다섯 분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개회식 종료에 앞서 이번 행사에 물심양면으로 도움을 주신 분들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먼저 금일봉을 보내주신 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본협회 이사회 임원 장성수 전 목포시 파크골프협회 회장님, 송재열 오련클럽 회장님, 본협회 박종갑 자문위원님, 본협회 박상일 봉사이사님, 본협회 기획이사이신 이형호 법무사님, 목포시 석천동 대촌식당 이경기 대표님께서 금일봉을 보내주셨습니다. 이어서 물품을 협찬해 주신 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피닉스 판매 전국 총판 일 위에 빛나는 피닉스 전남 총판 뉴월드 파크골프샵 배애순 대표님, 고급 피닉스 파크골프 제한개와 피닉스 골프와 세칼레를 협찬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본협회 박민창 홍보이사님께서 도일소주 다섯 박스를 협찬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세븐스타 이경규 회장님께서 세븐스타 모자 사백 개를 협찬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광고 협찬을 해주신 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핑스 전남총판 뉴월드 파크골프샵 배애순 대표님 감사드립니다. 안전운전의 시작 남경자동차 운전전문학원 전재영 대표님께서 할아버지를 추모하는 본대회 성공적인 개최를 위하여 오백만 원의 거금을 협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딱 좋은 날씨를 선물해 주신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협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제십이 회 고 전태홍 시장 추모배 파크골프대회 개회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는 점심시간 되십시오.
자, 정원골로 밀어, 정원골로. 어이.